보다 큰 a에 대해서 이 직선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둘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그런 다음에 에이비 간의 길이를 주고요. 면적을 묻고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 간의 관계가 무엇이 어떻게 될까? 자, 일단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런 애가 있고, 이 문제에선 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나왔습니다. 얘가 나왔어요. 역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y는 x의 대칭이죠. y는 x라는 이 대칭축을 써야 되는데, y는 x라는 대칭축을 써야 되는데, 역함수를 구할 때 지금 보면 이런 거죠. 얘의 역함수는 요 자리에다 무엇을 넣어야지, 무엇을 넣어야지 x가 나오는가 라는 얘기고, 그러려면 여기가 로그 a의 x 이래야지만 x가 나오니까 이 x 자리에 있는 녀석은 어, 로그 a의 x 더하기 일, 얘가 들어가면, 얘가 요 x 자리에 들어가면 이런 결과 때문에 x로 나온다. 이 함수의 역함수는 얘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얘의 역함수는 얘다. 그럼 얘의 역함수도 뭐가 돼야 되느냐? 뭐 약간 참고적인 얘기죠. 어, 여기가 x, 요 자리가 에이엑스승이 돼야 되니까 x 자리에 에이엑스 플러스 일. 그래서 여기 보면 에이엑스 플러스 이렇게 둔 겁니다. 음, 그리고 어, 이 지수함수는 여기가 이일, 저 일일 때 일이 되니까 요 점을 지나게 되는데, 얘는 지금 보면 어, 지금 얘와 얘를 잘 보면요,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내리면 되는데 지금 딱 정점이죠. 정점입니다. 즉 일, 일만큼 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점에 대해서 얘가 지금 대칭축일 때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얘도 대칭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겨야 되냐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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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가져야 돼요. 그럼 여긴 루트 이란 얘기인데 여기가 이 루트 이랬죠. 그럼 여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일 겁니다. y는 x와 x, x 플러스 y는 사의 교점이 이일 테니까 여기가 이, 이일 테니까 여기가 이분의 루트 이란 얘기는 어, 이 점이 이 사, 이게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이용해 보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로부터 이분의 일만큼 왼쪽으로 가면 이분의 삼이다. 그리고 이분의 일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이분의 오다. 이 점을 이 지수함수가 지나야 된다. 따라서 여기에 이분의 삼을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승이 됩니다. 이분의 일승이 돼요. 그리고 결과가 이분의 오가 돼야 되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밑이었던 a가 사분의 이십오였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 지수함수의 y좌표는 x가 영일 때이니까 a분의 일이죠. 여기가 a분의 일일 겁니다. 그 얘기는 이십오분의 사였다는 얘기입니다. 요 점이요. 이십오분의 사였다.
그리고 요 점이 지금 문제에서 질문하는 것은 요 삼각형의 면적을 묻고 있었으니까 이 좌표는 어 이분의 삼, 이분의 오죠 일단. 그리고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즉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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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점이 일, 일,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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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니까 오른쪽으로 이만큼, 즉 이분의 삼 더하기 이면은 이분의 칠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분의 오로부터 이만큼 내려가야죠. 일만큼 내려가고 또 일만큼 내려가야 되니까. 따라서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이 문제에서는 이 면적을 구하라는 것이었죠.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무슨 방식을 쓸 거냐면 여기가 A, B고 여기가 C, D일 때 얘 면적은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를 쓸 거예요. 이걸 쓸 겁니다. 그러려면 한 점이 원점이 돼야 되죠. 그래서 원점이 되는 게 누가 편할까? 누가 원점 되는 게 편할까 생각을 해보면 얘입니다. 얘가 원점이 되면 편해져요. 따라서 모든 y좌표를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삼만큼 내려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삼에서 이십오분의 삼만큼 내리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도 이분의 일도 이십오분의 삼만큼 내리면 됩니다. 똑같이 여기 썼다시피 내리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얘가 원점이 됐으니까 여기 계산을 해보면 이게 이, 뭐지? 오십분의 백십칠이 돼요. 그래서 얘와 얘를 곱하고 곱하고 그 다음에 얘와 얘를 곱한 것을 여기다가 써주면 되죠. 빼, 빼주면 된다, 그런 뜻입니다. 빼주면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빼주면 아, 이게 얼마가 되나? 얘가 이백분의 이백분의 칠백육십팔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백분의 이백분의가 되나? 이백분의 오십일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계산해 주고 이백 나눠서 약분하는데 오십 에스라고 했으니까 답이 나오게 되겠죠. 자, 보통 이런 류의 문제들에서는 꼭 보면 간격이 여기 여기 간격만큼 꼭 여기 가는 그런 기출 문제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여기서도 일, 일, 근데 여기도 일, 일 뭐 그런 식이죠. 그런 식의 형태들이 기출문제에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기출문제들을 확인해 보면 어, 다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